안녕하세요. 유익한 의학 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연입니다. 지난번에 갱년기가 뭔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혹시 보셨나요? 못 보셨으면 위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꼭 보고 나서 이 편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갱년기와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흔히 아는 오해, 호르몬 치료하면 유방암 걸리는 거 아니야? 그 진실에 대해서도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갱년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제가 질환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많은 여성분들이 이 시기를 참고 버텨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물론 갱년기는 나만이 아니라 모두가 겪어야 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참고 버티지 마시고 꼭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갱년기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흔하게 보이는 증상은 안면 홍조와 심장 두근거림, 발한, 짜증, 감정기복 등이고 그 외에도 우울함, 불면증 등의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산부인과적으로는 질건조증, 성교통, 성욕 감퇴 등이 대표적인 갱년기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 갱년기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쉽게 생각해보면 호르몬의 공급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질환이므로 이것을 채워주면 되겠죠. 그런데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유방암에 걸린다더라 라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경미하지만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수치로 본다면 7년 이상 복용을 했을 때 1000명당 1.8명에게 유방암이 발생한다고 하고, 이 수치는 매주 감자튀김을 한 번씩 먹었을 때와 위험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호르몬 치료를 시작하신 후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과 달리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폐경 후 7년 이내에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경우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률을 낮춰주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대장암 등의 발생 빈도를 낮춰줍니다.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대해서는 효과가 좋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질이 높아지는 거죠. 참고로 폐경된 지 10년 이상의 만 60세 이상의 여성들이 이 시기 호르몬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호르몬 치료의 대상은 갱년기 증상을 가지고 계신 40대 중반에서 50대 초반에 호르몬 치료를 시작하는 여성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평생 호르몬 치료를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갱년기 치료의 시작에도 다 때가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호르몬 치료는 크게 자궁이 있는 분들에게 하는 치료와 자궁이 없는 분들에게 하는 치료로 구분이 됩니다. 일단 자궁이 있는 분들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들어간 호르몬약을 처방하게 되는데요. 프로게스테론의 역할이 자궁 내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호르몬약의 부작용이 두려워서 끝내 받아들이기 어려우신 분들은 티볼론이나 티섹, 듀아비브라고 알려져 있죠. 아주 저용량의 호르몬 제제와 안전한 제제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궁이 없는 분들의 경우에는 유방암의 위험을 낮춰주는 에스트로겐만 들어간 호르몬 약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티볼론이나 티섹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성 갱년기 호르몬 치료도 부적합한 대상이 있습니다. 유방암과 자궁 내막암을 앓았거나 완치된 분들은 치료를 하시면 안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급성 간질환이 있는 경우, 담낭질환이 있는 경우, 혈전 색전증이 있는 경우도 안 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질출혈이 있는 경우에도 호르몬 치료를 하시면 안 됩니다. 또 호르몬 치료를 시작한 후에 부정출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꼭 산부인과를 방문하셔서 진료를 보시길 바랍니다. 갱년기 치료로 산부인과를 방문하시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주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상황에 맞는 약을 처방해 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성 갱년기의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